저와 케이타, 아즈 이렇게 셋은 유치원 때부터 알게 된 소꿉친구로 부모님과도 서로 잘 알 정도로 사이가 좋았습니다. 저희 셋은 초등학교 졸업 전에 타임캡슐을 묻으면서 스무 살이 되면 성인식 날 꺼내자 이런 말과 함께 상자를 세 개 준비해서 각자 미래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와 소중한 물건을 넣어 광장 나무 밑에 묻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중학생이 되면서 저흰 점점 소원해졌는데 케이타는 가끔 만나곤 했지만 아즈는 거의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중학교 졸업 후 저는 동네에 있는 공립고등학교로, 케이타는 다른 지역에 있는 명문고로, 아즈는 여고로 각각 다른 곳으로 진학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타임캡슐을 묻었던 광장에 맨션에 들어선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급히 타임캡슐을 파내기 위해 광장에 갔는데 케이타와 아즈한테도 알려야 했지만 연락처를 몰랐습니다. 다행히 공사는 아직 예정 단계였고 공사 안내 간판이 서있을 뿐이어서 묻었던 타임캡슐을 집으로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성인식 날 열기로 했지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제가 뭘 묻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상자만 살짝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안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가득한 편지와 잃어버린 줄 알았던 만화 캐릭터 카드가 몇 장 들어있었고 편지에는 스무 살의 나에게 좋은 대학에 입학해서 졸업하고 훌륭한 엘리트가 되세요. 연봉은 천만 원 정도가 좋겠습니다. 바보 같다고 생각하며 웃고 있었는데 문득 케이타와 아즈의 캡슐이 신경 쓰였습니다. 열면 안 되는 건 알았지만 호기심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결국 마음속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상자를 열었습니다. 우선 케이타의 것부터 열었는데 상자 안에는 당시 꽤 비쌌던 요요와 멋진 프라모델, 그리고 편지가 있었습니다.
스무 살의 나에게 훌륭한 어른이 되었습니까? 괴로운 일도 있겠지만 힘내요.
케이타답다. 초등학교 때부터 성실한 녀석이었으니까. 남은 건 아즈의 캡슐. 아즈는 귀여워서 초중생 때부터 남자애들에게 인기가 많았는데 누군가와 사귄다는 말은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아즈가 뭘 넣었을까? 편지는 어떻게 썼을까? 기대하며 상자를 열었는데 예상외로 상자 안에는 과도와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더 여성스러운 걸 기대했던 저는 좀 당황했지만 뭐 잘 생각하면 가도도 여성스러울 수 있지 이렇게 하곤 속으로 아즈 미안해하며 편지를 봤더니 스무 살의 나에게 아직도 같은 상황이라면 이걸로 아버지를 죽이세요. 나는 절대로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죽여주세요. 꼭.
순간 띵했다고 할까요? 아지가 이런 걸 썼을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지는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아버지와 둘이 살았고 몇 번 뵌 적이 있었는데 자상하고 좋은 사람 같았습니다. 아지가 왜 이렇게 아버지를 원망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도 스무 살, 캡슐 세 개는 아직도 제 방에 있지만 성인식 날 케이타와 아지를 만나면 광장에 맨션이 들어서서 타임캡슐을 못 파내겠다고 말할 겁니다.
오늘의 결론. 누군가의 비밀을 안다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실제 일어난 기괴한 디씨 인사이드 사건, 공익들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